네? 아, 욕, 욕. 욕하는데, 어, 시켰는데, 씨발.
오시겠는데요. 아이씨. 본인 혼자서 욕하는 건데 상대방한테 욕한 것도 아니고 본인 혼자 욕하는 거야.
원래 듣는 사람 기분 나쁘니까.
자기 혼자 욕하는 게 그게 왜 기분 나빠?
네, 알았습니다. 네, 알았습니다.
모션팀!
에이!
Deny low 뒤에 땡겨. 현민아 땡겨줘야 된다고. 김현빈!
아.
김현빈! 명한 deny 때 네가 땡겨주는 거라니까. 보, 아니 four count가 땡겨주는 거라고. Four count가 one count가 아니라.
뒤에, 용범이 형, 뒤에! 용범이 형, 뒤에!
이 low deny low deny.
현민, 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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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
영범 영범 도와줄 준비. 영범 도와줄 준비.
할 수 있다.
영범 영범. 무슨 파울? 어떤 파울이야?
어떤 파울이?
어떤 파울이야?
야, 얘네 패턴한다, 패턴!
물어봤는데 어떤 파울인지 고민한 게
가운데, 가운데!
파울이네.
아이, 까비.
몇 대,
용범이 형 좋아.
동점이네. 동점이지. 삼 점 넣었지 않나?
그니까.
나 씨발 파울 물어봤는데 어떤 파울인지 고민한 게 말이가.
육 파울에 해가지고.
나 어이없어서 물어봤다 이거.
그니까. 이게 왜 푸싱 파울?
아니 아니 그거보다 고민하는 게 말이 안 돼.
여기서 고민.
어, 푸시.
우리 한여름이세요?
밖에 더 큰데요.
밖에 완전 높은데. 좋아. 동찬아 더 붙어라. 동찬아 더 붙어라.
야! 됐다.
누가?
괜찮아, 괜찮아.
코너 코너 봐야 돼. 그렇지, 현민아. 그래, 현민아, 이거라고 이거.
나이스! 박스, 박스.
끝까지, 끝까지.
에이! 에이, 뛴다, 뛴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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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? 아니, 뭐야 이게?
내려가 내려가. 네가 맞다. 네가 타임아웃 맞아.
그래,
타임아웃 수밖에 없어. 아니 저기 타임아웃.
저기 타임아웃인데.
어, 무조건 저 타임아웃 맞아 맞아. 괜찮아. 아무 말 하지 마. 타임아웃 맞아.
볼, 볼.
여기서 불렀잖아. 오케이.
어, 괜찮은데, 맞아.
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봐봐.
다시 와, 다시 와.
다시 와.
집중해, 집중해. 안 끝났어.
종차 일 분 딱 버티라. 알겠지? 성모 제발 언제 뛸지 모른다 진짜. 봐봐. 상대가 공격 리바운드 더 거칠게 들어올 거고 그런 부분 계속 신경 써야 돼. 알겠지? 네. 계속 박스 박스 천천히 가도 돼. 리바운드 잡으면 세이라 종차 둘 다 같이 와줘. 지금은 속도 안 밀어도 괜찮아. 알겠지? 공으로.
야 방금 잠시만 방금 속공도 골 밑에 없던 사람 왜 뒤로 빨리 빨리 안 가?
자, 우리 타임아웃 두 개나 있어.
어, 모션!
무조건 세 명만 가자, 세 명만. 세 명만.
다 리바더라 나 생각 안 할 거야.
모션 화이팅!
어, 맞짱 뜰 뻔했다. 맞지? 이거? 이거 맞나 이게? 종찬 슈터야 팔십팔 번.
다시 막아줘.
여기 스크린 스위치 한다, 스크린 스위치. 에이, 에이. 종찬아!
손. 여기, 현, 현설이.
괜찮아.
잘했어, 잘했어. 에이, 에이. 엠지 좋아.
잘했어.
공 잘했다. 잘했다, 잘했다. 공 잘했다. 에이! 오, 잘해.
정영아 백코트.
정야 백코트, 백코트. 우선아 백코트.
뚫리지 마, 뚫리지 마, 뚫리지 마. 정령아 따라가.
밑에 손. 다음. 스탠드 뚫려도 돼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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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뚫려도 된다고.
손 들어야 돼. 아. 손 들어야 돼, 손.
나도. 오시티.
아, 은선아, 그거 흘리면 된다. 그냥 땅에 놓고. 시간 shot clock, 총 전체 게임 clock 움직이면 되잖아. 잘했어.
승환아, 승환, 승환, 우리 한 골만 더.
사십 도. 우리가 사십이야? 윤선아, 스크린 스위치 간다. 스크린 스위치 간다고. 윤선아, 손 들어, 손 들어.
집중, 집중, 집중. 따라가, 따라가.
타임아웃, 타임아웃. 봐봐, 네가 밀어서 가는 게 아니라 상대가 가만히 서 있지. 네가 드리블 피고 미드슛 해봐. 미드슛하고 슛 보고 얘가 나오면 가고 안 나오면 던져라. 알겠지? 네가 무조건 드리블하니까 저 사람 기다리잖아. 네 잘하는 걸 막으라.
형 리바 들어갈게.
알겠지?
조금만 조심하면.
백코트 할 때 세이랑 내가 우리 배치 알죠? 타임아웃 하나 더 있지?
윤선아, 지면 안 되지. 지면 안 되지.
아,
동점, 동점.
좀 앉아라.
찍어줘. 박스아웃 세워줘. 조금 더 백. 리바운드 해줘야지.
아, 씨발, 잡고 있으면 어떡해.
수비해, 수비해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아, 씨발, 안 돼, 씨발, 안 돼, 씨발, 안 돼.
따라가. 버린다. 손, 손, 끝까지, 끝까지.
여기, 우사, 여기.
손, 손, 다음, 다음, 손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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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이, 에이. Good, good, good.
에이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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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Good D, good D, good D. 진짜? 나이스.
박스아웃, 박스아웃, 박스아웃. 됐다. 굴리 세워줘. 세이야 뒤에 있어.
대위, 대형 뒤에.
세이야 뒤에 있어. 파울 한 명 있다.
파울 없이.
헤이, 파울하면 안 돼. 파울하면 안 돼. 발로 따라가. 파울하면 안 돼.
현민이 형, 도는 거 조심.
버렸어, 버렸어, 버렸잖아. 가야 돼, 가야 돼.
삼십오 번? 아, 진짜.